안녕하세요. 영이가 만나는 리치한 사람들 영앤리치입니다. 오늘은 이백육십만 유튜버죠. 디바 제시카님의 빌딩 매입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. 디바 제시카님은 토요 미스터리 극장, 금요 사건 파일 등 컨텐츠를 진행하고 있는데요. 대치동의 빌딩을 매입하셨습니다. 위치는요, 대치동 구백삼십육 다시 이십팔 번지입니다. 토지는 약 오십오 평, 연면적은 약 이백구십팔 평입니다. 준주거지역이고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칠 층, 이천십구 년도에 신축을 하였고 총 매가는 백이십팔억 오천만 원, 평당가는 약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. 보증금은 오억 천만 원에 월세는 삼천칠백이십만 원, 수익률은 약 삼 점 육일 퍼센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. 제가 생각할 때 부동산은 첫째도 입지, 둘째도 입지입니다. 누군가 저에게 싸고 입지가 좀 떨어지는 곳하고 조금 비싸더라도 입지가 좋은 곳하고 선택하라고 한다면 저는 후자인 조금 비싸더라도 입지가 좋은 곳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. 그 이유는 만약에 올라간다면 더 빨리 올라갈 것이고요. 떨어지고 난 다음에 가격 탄력 회복성도 입지가 좋은 곳이 더 좋기 때문입니다. 그렇다면 대치동의 입지는 어떤가요? 대한민국 교육 일 번지답게 매우 좋은 상권을 가지고 있습니다. 사방에 이제 학원의 임차 수요가 굉장히 풍부하고요. 그 임차 수요를 대상으로 한 에프앤비 상권도 굉장히 활발히 있습니다. 한마디로 공실 걱정이 가장 적은 곳 중에 하나라고 생각됩니다. 위치는 한티역 일 번 출구 바로 코앞이고 롯데백화점 바로 반대편에 있기 때문에 뭐 입지는 두말하면 잔소리인 것 같은 매우 좋은 곳입니다. 다만 단점은 평당가가 조금 비싼 것 같은데요. 그래도 백이십팔억 오천만 원이라는 이제 조금 부담되지 않는 금액대와 강남에서 매우 귀한 삼 점 육일 퍼센트의 수익률을 가지고 거래가 됐다고 생각합니다. 강남에 굉장히 희귀한 수익률입니다. 삼 점 육일 퍼센트는 디바 제시카님의 법인의 재무제표가 좋다는 가정하에 약 삼 점 초반대에 이제 대출을 실행했을 시 대출 이자를 내고도 약 한 팔백만 원 정도 월세 수익이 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추후에 따라오는 시세 차익은 덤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생각하는 부동산은 입지를 선점한 후 시간에 투자하는 것이라는 것에 가장 딱 들어맞는 케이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대박은 매도자인데요. 이천십이 년에 약 삼십억의 건물을 매입하신 후 이천이십오 년에 백이십팔억 오천만 원에 엑시트를 하셨습니다. 단순 계산으로 약 한 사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얻은 건데요. 제가 말한 부동산은 입지를 선점한 후 시간에 투자한다. 가장 알맞는 케이스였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디바 제시카님, 건물 잘 산 걸까요? 아니면 못 산 케이스인가요? 다양한 의견을 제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